안녕하세요. 현장에서 발로 뛰는 부동산 인플루언서 정선 삼성 부동산입니다. 오늘 부동산 매물 소개는 평창군 미탄면 창리에 자리하는 부동산으로 대지 2필지 용도지역은 계획관리 시골주택 두 채 창고로 이루어진 부동산 모습을 드론으로 촬영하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바로 옆으로는 마을회관이 자리하고 마을의 중간에 자리하는 부동산으로 앞으로는 국도 42호가 지나고 있었으나 현재는 외곽으로 국도가 새롭게 개설되어 현재는 마을 분들만 다니는 도로로 사용하는 모습입니다. 부동산 앞으로 경지정리가 잘된 답 모습이 보이고 뒤로는 임야가 받쳐주고 해발 약 350고지의 남서향으로 햇볕이 하루 종일 잘 드는 곳으로 주변으로 농가가 자리하고 있는 중간에 우리 부동산이 자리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부동산 앞으로 버스 정류장이 자리하고 미탄면 소재지의 초등학교, 중학교가 자리하고 미탄면 소재지까지는 약 1.2km, 정선읍내까지는 승용차로 약 10분 교통편도 좋은 편으로 향은 남서향, 남향에 가까운 부동산으로 주택은 한 동은 45.9평방미터, 주구조는 목조주택, 다른 한 동은 37.6평방미터로 주구조는 목조주택으로 사용승인일은 너무 오래되어 나오지 않네요. 현재는 두 채 중 아래 주택은 현재 거주 중이고 위에 있는 주택은 거주하지 않고 가끔 주인장이 하루씩 묵어가는 시골주택이 되겠네요. 미탄면 앞으로 새로운 국도 42호가 개설된 지도 7년에서 8년 행정구역은 평창군이지만 평창읍내보다 정선읍이 더 가까운 모습입니다. 전체적으로 드론으로 천천히 서클 촬영하면서 둘러보고 뒤에는 현장 답사 영상과 주택 내부 모습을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천천히 부동산 외부 모습을 촬영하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구국도가 지나고 옆으로는 마을회관이 자리하고 중간에는 물이 내려오는 개울이 자리하고 버스 정류장에서 개울 건너에 자리하는 주택이 보이는 주택에는 현재 거주하고 주택 앞에는 잡석으로 깔아놓은 모습과 옆으로 창고가 자리하는 모습이 보이고 위로 올라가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쪽의 주택은 거주하지는 않지만 위 주택 옆으로도 조립식 창고가 두 개 동이 자리하고 가끔 주인장이 와서 며칠씩 묵어가는 주택으로 내부 영상은 문이 잠겨 촬영은 하지 못하고 주변 모습만 둘러보고 있는 중입니다. 천천히 촬영하면서 주택 뒤로 올라가 살펴보겠습니다. 주택 위로도 상당히 넓은 토지 모습을 볼 수가 있네요. 농사를 경작하지 않아 잡초가 무성하지만 경사도는 완만한 모습으로 삼각형 모양으로 길게 이어지는 모습을 볼 수가 있네요. 여기 부동산 지목은 대지 두 필지로 1124평방미터, 평수로는 340평, 용도 지역은 계획관리 토지입니다. 주택은 두 채로 조금만 손보면 모두 거주가 가능하고 텃밭도 주택 뒤로 충분하고 교통도 편리한 곳에 자리한 평창부동산 외부 모습을 촬영하고 뒤에는 아래에 자리한 주택을 촬영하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주택 내부 모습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형적인 시골 주택으로 앞으로 조금 달아내어 비가림막을 설치해두고 옆으로 부엌에 화장실을 만들어 놓은 모습입니다. 주택 내부로 들어가 내부 모습도 살펴보겠습니다. 자그마한 방 3개 주방으로 이루어지고 화장실로 이루어지는 주택 모습으로 보이고 촬영은 계속하면서 정리 한번 하겠습니다. 대지 두 필지 1124평방미터, 평수로는 340평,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 주택 두 채 한 채는 45.9평방미터, 다른 한 채는 37.6평방미터, 아래 주택에는 현재 거주 상태이고 아래 주택이 공부상으로는 약간 넓은 모습을 보이고 내부는 전형적인 시골주택으로 아주 오래전에 건축되어 사용 승인일이 공부상에 나타나지 않네요. 매매 금액은 주택 두 채 대지, 창고 지상권 전부 9,500만원입니다. 상담 문의는 033-563-4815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현장 답사드리고 자세한 설명 드리겠습니다. 유튜브 보실 때 제목 아래 자그마한 글씨로 더보기 클릭하면 블로그에서 많은 사진과 자세한 설명 드리고 있어요.